예, 어, 이게 우리 이제 그 한인회관에다가 아, 육이오의 그 참상이라든지 그 이북에 대한 그 공산당이 어떻다는 거를 어, 포스터를 많이 붙여놨는데, 사실 어, 우리 한인회는 이제 그 어, 에스에이티하고 피에스에이티 그 학생들이 오전 오후로 놀아서 어, 교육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 마침 걔네들이 이세들이 이걸 보고 우리 육이오 참상이라든지 어, 옛날에 우리 어, 이북이 에, 공산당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 어, 그런 나라라구나, 이북에 대한 거를 좀 많이 보고 깨우치지 않겠나. 그래서 뭐 아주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도 좀 홍보를 좀 많이 하려고 그러고요. 앞으로 차차 아, 기회가 된다면 이제 우리 한인회관에 오시는 분은 일정 그 일정 인원밖에 안 되니까 이제 좀 기회가 된다면은 이제 그 한인 교회마다 각 일요일마다 조금씩 돌아가면서 순회로 어 이거 포스터를 그 한인들이 많이 보고 그 공산당이라는 걸 어 이 젊은 세대들이 에 많이 인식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알라바마 해병 전우회장 조종호입니다. 이번 북한 실상에 대한 반공의식을 고취하기 위해서 반공연맹 조지아 지부에서 어, 북한 실상 그림을 어, 전시하게 됐습니다. 알라바마 몽고메리 회장 심수용 회장님의 협조를 얻어 한인회관에서 개최하게 됐습니다. 우리 젊은 세대들이 북한의 실상을 체험하고 또 반공의식이 고취되기를 희망합니다. 이상입니다.